2025년 연말에 달라지는 치과 보청기 지원금 몰랐다면 손해입니다. 틀니나 보청기 이제는 내 돈으로 다 해야 한다고요? 아니요. 정부가 이미 절반 이상을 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부터 그 지원 범위가 더 커집니다. 먼저 치과 틀니 지원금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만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1인당 최대 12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틀니 한 세트가 보통 250만 300만 원 수준인데 이 제도를 이용하면 본인 부담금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2025년에는 재시술 기간도 단축됩니다. 기존에는 7년에 한 번만 가능했지만 이제는 5년마다 재시술 지원이 가능해집니다. 다음은 보청기 지원금입니다. 현재는 건강보험 등록 장애인만 지원 대상이었지만 2025년부터는 경도 청력 손실자까지 확대됩니다. 즉 청력장애 등록이 없어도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보청기 한쪽당 최대 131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보청기 두 쪽을 착용하면 약 260만 원이 정부에서 나오는 셈입니다. 이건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권리형 복지입니다. 문제는 몰라서 신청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건강보험공단, 시·군·구청 복지과 혹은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1577-1000에 문의하면 가까운 지정병원과 연결해줍니다. 이건 단순한 지원이 아닙니다. 노년의 생활 품질을 회복하는 제도입니다. 들리지 않아 외로웠던 일상, 음식을 마음껏 먹지 못했던 불편함, 이젠 줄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원금 있다고 해도 신청이 어렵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오늘은 치과보청기 지원금 신청 순서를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치과 틀니 지원금입니다. 가까운 치과에서 진료 후 건강보험 적용 틀니 가능 여부를 확인합니다. 치과에서 건강보험공단으로 자동 청구됩니다. 본인 부담금만 결제하면 끝입니다. 별도의 서류 제출이나 공단 방문이 필요 없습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틀니 제작은 반드시 건강보험 지정 치과에서만 가능합니다. 일반 병원에서 하면 지원이 안 됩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1577-1000으로 문의하면 내 주변 지정 병원을 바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보청기 지원금입니다. 이비인후과에서 청력검사를 받습니다. 결과지를 가지고 건강보험공단에 보조기기 지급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공단 승인이 나면 지정보청기 판매점에서 구입 후 청구하면 됩니다. 여기서 팁 하나. 보청기를 살 때 정부 인증 제품 목록에서 고르면 추후 유지보수 비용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끝나면 정부에서 본인 계좌로 지원금이 입금됩니다. 치과는 병원 직접 감면, 보청기는 현금 환급. 형식은 다르지만 결과는 같습니다. 내 지출이 줄어든다는 것. 이건 복잡한 제도가 아닙니다. 그저 알아두면 바로 쓸 수 있는 혜택입니다. 몰라서 손해보는 일은 이제 그만. 지금이 바로 신청할 때입니다. 치과나 보청기 지원금만 있는 게 아닙니다. 65세 이상이라면 병원비 검진비 시력 관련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놓치기 쉬운 세 가지 제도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건강보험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병원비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연간 한도가 넘어가면 초과 금액을 건강보험공단이 환급해줍니다. 65세 이상은 소득 기준이 낮기 때문에 상한액이 130만 200만 원 정도로 낮습니다. 즉 병원비가 500만 원이 나와도 최대 200만 원만 내면 나머지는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공단 홈페이지에서 자동 환급되며 1년에 한 번 정산됩니다. 둘째, 국가건강검진비 전액 무료 제도입니다. 만 66세 이상이면 일반검진, 암검진, 인지기능검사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폐암검진 저선량 CT 추가되어 흡연자뿐 아니라 고령자 전원에게 제공됩니다. 건강검진표가 우편으로 오면 지정병원에 예약만 하면 됩니다. 셋째, 시력백내장 관련 지원금입니다. 보건소와 지자체에서 매년 시력 개선 지원 사업을 운영합니다. 백내장 수술 시 건강보험 80% 적용, 소득이 낮은 경우 시군구청에서 추가로 1020% 보조금을 줍니다. 안경이나 돋보기 교환비를 일부 지원하는 지역도 있습니다. 이건 지역복지포털에서 시력 지원만 검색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제도만 정확히 챙겨도 1년에 100만 200만 원 이상 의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병원비가 줄어드는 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삶의 부담이 줄어드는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틀니는 지원되지만 임플란트는 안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만 65세 이상이면 임플란트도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전체 임플란트가 아니라 1인당 평생 2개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 2개는 어떤 치아든 상관없습니다. 비용은 병원마다 다르지만 보통 개당 120만 150만 원 수준에서 정부가 절반, 본인이 절반 부담합니다. 즉 60만 70만 원이면 고급 임플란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치과 선택입니다. 건강보험 적용 임플란트는 건강보험 지정 치과에서만 가능하며 지정병원이 아니라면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임플란트 지정병원을 조회할 수 있고 전화 1577-1000으로도 바로 확인이 됩니다. 추가로 저소득층 임플란트 추가 지원 제도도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은 지자체 보조로 본인 부담금 50% 추가 감면이 가능합니다. 즉 60만 원이 아니라 30만 원이면 끝나는 거죠. 임플란트는 단순히 치아의 문제가 아니라 영양 섭취와 체력 회복에도 직결됩니다. 잘 먹는 게 곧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지금 치아 때문에 불편하다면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건강 회복을 위한 치료라고 생각하세요. 정부가 도와줄 때 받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병원비를 내고 나면 끝이라고 생각하시죠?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정부는 일정 금액 이상 병원비를 낸 사람에게 초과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걸 본인 부담 상한제라고 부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1년 동안 병원비를 많이 냈을 때 소득 수준에 따라 정해진 상한액을 넘기면 그 초과 금액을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환급해주는 구조예요.
예를 들어 연소득 2천만 원 이하라면 상한액은 약 150만 원 수준, 즉 병원비를 400만 원 냈다면 250만 원을 공단에서 돌려받는 겁니다. 환급은 자동입니다. 1년에 한 번 정산되며 건강보험공단에서 문자나 우편으로 알려줍니다. 다만 본인 계좌 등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지급이 지연될 수 있으니 꼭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환급금 계좌 등록 메뉴를 확인하세요. 특히 65세 이상은 상한액이 더 낮아서 의료비 환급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족이 대신 신청해도 인정되며 병원 약국 이용금액 모두 포함됩니다. 이건 특별한 복지가 아닙니다. 이미 내가 낸 돈 중 일부를 돌려받는 정당한 제도입니다. 몰라서 신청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을 뿐이에요. 2025년에는 이 상한액이 더 낮아질 예정이라 환급 대상자가 2배로 늘어납니다. 지금이라도 내 이름으로 환급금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진료비를 돌려받는다고요? 믿기 어렵지만 사실입니다. 정부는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진료비 약값 일부를 현금성 캐시백 형태로 되돌려주는 정책을 운영 중입니다. 첫 번째는 의료비 세액공제 제도입니다. 병원비, 약국비, 검진비 등 연간 100만 원 이상 사용 시 연말정산에서 15%를 세금에서 공제받습니다. 소득세 납부액이 200만 원이라면 그중 30만 원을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는 저소득층 의료급여 확대 제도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뿐 아니라 소득 하위 40%까지 진료비 본인 부담률이 10% 이하로 낮아집니다. 즉 10만 원짜리 진료를 받아도 실제 내는 돈은 1만 원 남짓이에요. 이건 병원 창구에서 자동 적용됩니다. 세 번째는 건강생활실천지원금제입니다. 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자 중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꾸준히 이수하면 최대 6만 원의 포인트를 정부에서 지급합니다. 이 포인트는 병원비나 약값 결제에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세 제도는 각각 다르게 보이지만 결국 모두 현금처럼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특히 의료비 공제는 지난 3년치까지 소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세청 홈택스나 세무서 방문만으로 지나간 병원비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비는 줄이기 어려운 지출이지만 이런 제도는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는 사람이 돈을 지키는 시대. 이 영상을 본 당신은 이제 그중 한 명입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죠. 이 나이에 무슨 혜택이 있겠어. 하지만 지금의 정부 지원 제도는 그 생각을 바꾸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주는 복지가 아니라 시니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지탱하는 안전망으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건강보험공단의 지원금, 틀니보청기 검진 제도, 의료비 환급. 이 모든 건 당신의 존엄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장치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행정 절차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한 달을 버틸 힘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65세 이상 세대는 지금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환경이 바뀌는 세대입니다. 디지털로 바뀌고 정책이 바뀌고 복지제도도 계속 수정되고 있죠. 그래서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단순한 경제적 격차가 아니라 삶의 안정성 그 자체가 됩니다. 예를 들어 의료비 환급이나 비과세 예금 같은 제도는 모두 공공정보입니다. 하지만 검색만으로는 이해하기 어렵고 직접 발로 뛰어 확인해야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들이 필요한 거예요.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스스로 찾아보는 힘을 주는 콘텐츠. 정부는 분명 제도를 만들지만 그 제도를 활용하는 건 결국 개인의 몫입니다. 정보를 알고 움직이고 신청하는 사람만이 실제 혜택을 손에 쥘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노후가 그 사람의 존엄이 정보 하나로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그 변화를 시작할 주인공입니다. 지금부터는 누군가의 도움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지키는 정보의 주인이 되세요. 정부 제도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그 문을 열 차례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나이 들면 새로운 걸 배우기 어렵다. 하지만 요즘 세상은 배우는 사람이 더 오래 버티는 시대입니다. 젊을 때보다 중요한 건 몸이 아니라 정보력이에요. 지금 정부는 시니어 세대를 단순한 복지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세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혜택은 점점 많아지고 조건은 점점 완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제도도 모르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알고, 이해하고, 실행해야 진짜 내 것이 되죠. 예를 들어 보청기 지원금, 틀니 보조금, 건강검진비, 의료비 환급. 이건 전부 내가 움직이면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누군가 대신 신청해주겠지 하고 지나치면 그 혜택은 남의 것이 됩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정보는 젊은 세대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시니어 세대도 스스로 정보를 관리하고 그걸 자산처럼 쌓아가야 합니다. 내가 알아둔 제도 하나가 가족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진짜 노년의 지혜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얻은 정보가 단지 혜택이 아니라 삶을 새로 세우는 발판이 되길 바랍니다. 정책은 매년 바뀌지만 변하지 않는 건 알아두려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있으면 언제든지 더 나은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정부의 도움을 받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온 세월에 대한 당연한 보상입니다. 당신이 낸 세금으로 만들어진 제도를 다시 당신이 돌려받는 것일 뿐이니까요. 시니어로 산다는 건 더 이상 뒤처지는 게 아니라 이 시대를 함께 만드는 주체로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이 시리즈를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노후는 정보로 무장된 인생이 될 겁니다.